오늘도 신나는 메이저리그 이야기 한번 가지고 시작을 해봐야 될 텐데, 오늘 경기 드디어 또 좋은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이 오승환 선수가 이 시즌 첫 승을 걷어냈습니다. 드디어 시즌 첫 승을 거뒀어요.
네. 오승환 선수 어제 제가 칼럼을 썼었는데 패스트볼 위력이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아니다.
오.
패스트볼 안 던져도 잘 막을 수 있다. 이걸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
그 명기자의 그 약간 좀 테크 트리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런 게 이제 누구의 저주 요런 게 사실 생기는 건데,
아니, 저주랄 게 없는 게 오승환 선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피칭을 했습니다.
네.
패스트볼이 2개밖에 없었고요. 8개 중에서 커브를 4개 던졌는데 오늘은 커브 컨디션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네.
아마 의도적으로 불펜 피칭을 하면서 좋은 구종이었던 커브를 많이 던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오승환 선수가 사실은 올 시즌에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었는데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는 3자 범퇴 1이닝 1K로 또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승리를 따냈어요. 이 오늘 경기에서 좀 오승환 선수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사실 오승환 선수 얘기를 가장 뭐 할 일이 별로 없었었고 지금 이제 스피드 회복은 힘들 것이다.
네.
저 약간 부정적인 말씀드렸는데
그래요.
네.
오승환이 오늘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지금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제 경기에 그 맥스 프리드 때
네.
네네.
그 투수 경기를 보고 느낀 건데 그 선수가 패스트볼하고 커브볼의 구속 차이가 무려 18.9마일이 나요.
네.
오.
그래서 뭐 샌디 쿠팩스를 보고 이제 비디오를 그 어린 친구가 그 옛날 옛날 세대에 샌디 쿠팩스의 커브 던지는 거 보고 뭐 그 연구를 했다고 그러는데 오늘 오승환을 보고 야, 오승환이 여기서 답을 찾았구나.
아. 네. 아하.
구속은 더 이상 안 와요. 91 잘 나와요. 92 나오는데 오늘 68마일 커브가 나오대.
오.
예, 70마일, 68마일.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그게 어디예요 지금?
그렇죠.
저 구속, 예, 구속에 느린 볼은 더 느리게.
구속 가감을 이용한다는 거죠? 네.
예, 근데 물론 그게 행잉성으로 들어가면 크게 맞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91마일짜리 하이 패스트볼 가니까 느린 볼 낮게 떨어뜨리고 하이 패스트볼 91마일이라도 오승환 구위가 괜찮기 때문에 묵직하기 때문에 그게 좀 오늘 먹히지 않았나.
네.
네.
이게 앞으로 오승환의 살 길이고 오늘 그걸 다 좌타자도 상대를 했잖아요.
맞아요.
네.
네.
체인지업 버려야 돼요. 오승환은 체인지업 버려야 돼요.
아.
특히 좌타자 할 때 그 말씀드립니다.
네.
서클 체인지업이 아니기 때문에 좌타자 바깥쪽 흘러나가면서 떨어지는 서클 체인지업을 갖고 있으면 괜찮은데 splitter 그립으로 잡는 그
네.
네.
스트레이트 체인지업이에요. 그냥 가다 떨어지기만 하는
떨어지네.
네.
건데 덜 떨어질 때 장타를 특히 많이 맞았거든요, 작년에.
네.
네.
그래서 오늘처럼 슬로우 커브를 가지고 커브하고 패스트볼 또는 슬라이더 요렇게 투구 패턴을 바꾸는 게 좀 오승환 선수가 앞으로 좀 살아나갈 그런 좋은 그 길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댓글창에서도 이한님이 이선비님 오승환 돌직구가 사라졌다고 기사를 쓰셨던데 그 칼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못 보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오승환 선수가 구속은 그렇게 별로 안 떨어졌는데 이 버티컬 무브먼트라고 해서 이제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수직 무브먼트죠.
네.
공이 무중력 상태일 때보다 얼마나 이제 높은 위치에 이제 떨어지는가 이걸
하다,
네.
보는 건데 그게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공이 옛날에는 쭉 뻗어서 나갔었는데 네, 지금은 살짝 더 가라앉는다는 거죠.
그쵸, 그쵸. 오히려 막 떠오르는 느낌? 네.
그러면서 공을 좀 많이 얻어맞고 있어요. 지금 패스트볼 피안타율이 4할 6푼 7리입니다.
오.
지금 굉장히 높은 상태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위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커브와의 구속 가감을 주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이 김주인님께서도 돌부처 오승환이 오죽하면 변화구로 승부를 받겠느냐. 이제 세월 무상이네요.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어쩔 수 없어요.
음,
그렇죠.
저는 뭐 어쩔 수 없 나이도 있고 지금 뭐 예전에 그 묵직한 돌직구 뭐 95마일 이렇게 찍을 수는 없어요.
아,
이제는
네.
네, 네.
더 이상 나오질 않고 지금껏 유지하고 더 떨어지지 않는 패스트볼 속도에서 오늘처럼 느린 커브, 이게 지금 20마일 차이가 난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지금 이러면은 굉장한 차이입니다.
그렇죠. 네.
요걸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